와! 와! 구독, 좋아요, 알림! 아, 심심하다, 심심해. 어디 나갈 수도 없고. 어? 캠핑 가보는 게 어때? 밖에는 못 나가니까 방구석 캠핑이야. 뭐? 방구석 캠핑? 좋았어! 유행하는 마시멜로 뽑아먹기도 한번 해봐야겠다. 먼저 텐트. 방구석이라고 해도 텐트가 짱이지. 짜잔! 방구석 캠핑장 완성! 우후! 램프에 불을 딱 켜주고요. 오, 좋아. 그 다음에 주변에서 이제 캠프파이어를 해야 되잖아요. 여기에 버튼이 있기 때문에 버튼을 딱 틀어주면 우와! 나무 막대기에 저는 이렇게 마시멜로도 딱 꽂아준 다음에 아, 좋다. 오, 캠핑장에서 먹는 츄르라 맛있는데. 자, 그럼 요즘 유튜브에서 유행하는 마시멜로 껍질을 요렇게 뽑아 먹는 걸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꺼내주고 꼬치에 딱 꽂아가지고 불 위에서 돌려주면 된대요. 슈슈슈슈. 자, 이제 노릇노릇 구워진 이 마시멜로우를 뽑아볼 텐데 저는 이 고양이 발을 준비를 했어요. 고양이 발을 딱 잡고 오! 된다 된다! 이야! 와, 이렇게 해서 마시멜로 껍데기가 완벽하게 벗겨졌어요. 이야! 자, 그럼 이 마시멜로 껍데기를 맛있어, 맛있어! 좋아, 좋아! 자, 두 번째 껍질도 슉슉 벗기기! 오, 오, 오! 이야! 하지만 두 번째 레이어는 그렇게 잘 되진 않았지만 너무 맛있어요! 이번에는 두 개를 한꺼번에 해보도록 할게요. 꼬치를 하나 꽂고 또 하나를 딱 꽂아가지고 쌍으로 돌리기. 짜잔! 두 개의 마시멜로를 준비를 했는데 자, 하나씩 뽑아보도록 할게요. 오! 오! 와! 와! 완전 대박! 자, 요 이제 껍데기를 우리는 비스켓 위에 딱 올려주고 두 번째 바로! 와! 우와! 우와! 두 번째도 완전 성공! 자, 얘도 비스킷 위에다가 딱 올려준 다음에 제가 바다에 가서 물고기를 잡아왔습니다. 바로 여기! 짠! 바로 정어리 초콜릿 비스켓이 필요하고요. 마시멜로우가 필요한데 저는 조금 사이즈가 작은 마시멜로우를 좀 길쭉하게 맛있겠다! 3개 정도 요렇게 꽂아주고 그 다음에 불을 이렇게 노릇노릇 구워주기. 자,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잡아온 이 정어리 초콜릿을 이 위에 샌드위치처럼 딱 딱 비스켓을 하나를 딱 샌드위치처럼 올려주면 s'more 완성! 그리고 이 s'more를 바로 이 맛이야! 아우, 너무 많이 먹었더니 배가 진짜 부르잖아. 캠핑은 뭐니 뭐니 해도 침낭에서 자기! 방구석 캠핑의 묘미는 바로 이 침낭이지. 후이짜! 후이짜! 그럼 여러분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제가 요즘에 유행하는 바로 이 꿀에 관련된 걸 만들어 볼 건데요. 바로 꿀젤리입니다. 엄청 엄청 달대요. 그래서 저는 꿀이 아닌 물엿으로 한번 아이스크림 꿀젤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옛날 물엿, 종이컵, 다음은 스크류바, 조스바, 수박바를 이렇게 준비했어요. 준비물이 정말 간단하죠? 먼저 물엿을 부어줄 건데 종이컵으로 2컵. 으아, 으아, 으아. 아주 탈탈 털어주세요. 인간들은 참 별거 별거 다 만든단 말이지. 참. 불을 켜줍니다. 자, 바글바글 끓고 있는데, 자, 이제 우리의 요 수박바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탁, 탁 넣어줍니다. 잘 가라, 친구들이여. 자, 이제 바글바글 끓으니까 이 수박바를 녹인 물엿을 부어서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똑같은 방법으로 조스바 꿀젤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척! 띠용! 한 마리 더 들어갑니다. 투척! 와우. 다 녹았습니다. 우후! 식혀주기! 자, 다음은 스크류바를 넣어줍니다. 자, 스크류바가 이제 어느 정도 다 녹았기 때문에 불을 꺼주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 개가 다 식었는데요. 이쪽이 바로 수박바입니다. 수박바가 근데 왜 이런 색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물 같은 느낌이 나고, 마지막 스크류바가 완전, 자, 여기 깔때기를 잡아주고 싹 들어갑니다. 와우. 지지지지. 얘도 끈적끈적한 것이 가장 꿀스러운 색깔로 지금 나온 수박바. 요렇게 이제 냉동실로 이동해서 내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시간 후가 지났습니다. 짜잔! 이렇게 꿀젤리가 완성이 됐는데요. 보다시피 이쪽은 스크류바, 조스바, 수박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수박바부터 한번 해볼까요? 오, 될 것 같긴 한데. 오! 우와! 오, 꿀젤리가 됐어요. 자, 그럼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 시원한 젤리를 먹는 것 같아요. 달달하고 맛있는데 여러분 너무 많이 먹으면 큰일 납니다. 단 거 너무 많이 먹으면 큰일 나요. 그래서 이 정도만 먹고 닫아놓고 냉동실에 넣었다가 아, 또 너무 단 게 땡겨 이러면 또 살짝 꺼내 먹는 그런 방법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조스바 과연 제일 덜 끓였어요. 오, 아, 나오려다가 주저하는 이 모습? 아쉽게도 조스바는 완벽한 꿀젤리가 되지는 못한 것 같아요. 확실히 좀 오래 끓여야 됩니다. 아이스크림이랑 섞었을 때 좀 오래 끓여야지 잘 되는 것 같아요. 비교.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아, 얘 또 맛있다. 엄청 단데 맛있어. 이게 뭘까? 자, 이 정도만 먹어주고 그 다음에 제일 기대가 되는 거는 이 스크류바입니다. 얘가 제일 오래 끓였어요. 자, 스크류바를 짭니다. 이렇게 해서 얘는 완벽한 꿀젤리로 요렇게 됐어요. 와, 확실히 좀 오래 끓이면 이렇게 되는구나. 한번 먹어볼게요. 오래 끓여야지 확실히 진짜 젤리 같은 느낌이 나는구나. 소리도 와, 신기하다. 이게 바로 꿀젤리예요, 여러분. 이 조스바 같은 경우는 너무 오래 안 끓여가지고 묽은 느낌이 있고, 그 다음에 오래 끓인 게 얘고, 그 다음에 더 오래 끓인 게 바로 얘입니다. 아이스크림이랑 넣고 섞었을 때 오래 끓이면 요렇게 되더라고요. 맛있는데 너무 달아. <laughs> 오늘 이렇게 꿀젤리 만들기를 물엿과 아이스크림을 섞어서 해봤는데요. 여러분, 첫 번째, 조스바는 덜 끓였더니 물처럼 되더라. 두 번째, 이 수박바는 조금 더 아이스크림과 물엿을 오래 끓였더니 확실히 더 쫀쫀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스크류바는 물엿과 스크류바 자체를 좀 오래 끓이면서 수분을 날려줬기 때문에 완벽하게 성공을 했어요. 근데 확실히 시간이 좀 지나니까 아래로 내려가면서 좀 녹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단 거 많이 먹지 마시고 이렇게 조금 아, 맛있어 이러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또 꺼내서 조금 먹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꿀젤리 만들기는 성공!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